더러운 거예요. 냄새도 나는 것 같고 <laughs> 러쉬에서 막 더티 스프레이도 갖다 바치고 약간 냄새를 <laughs> 덮기 위해.
수능 끝나고.
대학생 때예요.
20살 초반이요.
대학교 초반 때.
군대 제대하고 나왔을 때.
고등학교 때. 첫 연애가 최악이었다.
제일 최근 연애요.
1년 정도 됐네요. 취직하기 직전에. 당신이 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진지하게 사귀지 않은 모든 연애가 다 최악이었다.
환승을 당했거든요. <laughs> 시간을 갖자고 했는데 그 친구가 소개를 받더라고요.
제가 좀 청결에 되게 <laughs> 예민한 편인데요. 더러운 거예요. 냄새도 나는 것 같고 <laughs> 러쉬에서 막 더티 스프레이도 갖다 바치고 약간 냄새를 <laughs> 덮기 위해.
좀 집을 좀 깔끔하게 유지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녀의 집은 밀림과 같았어요. 잠깐 집에 들러서 뭐 옷을 챙긴다 해가지고 잠깐 갔거든요. 근데 옷을 이렇게 찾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찾더라고.
전 남자친구가 바람을 폈어요. 저랑 사귀고 있었을 때 다른 여자애랑 포옹을 하는 걸 봤어요. 아,
그가 바람을 피웠습니다. 가족여행을 하고 있었는데 페이스북에 제 남자친구가 연애 중을 띄운 거예요. 저 말고 다른 사람을 만나서 우리 사귀는 거다 라고 한 걸 연애 중으로 띄우셨더라고요.
근데 최악의 연애는 제가 차인 연애입니다. 딱 한 번 차였었어가지고. 저는 좀 납득 가능한 이유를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회사가 너무 힘들어서라든가, 회사가 힘든데 나랑 왜 헤어지는데 회사랑 헤어져야지. 또 뭐 자기가 출장에 너무 잦을 것 같아. 그 무슨 상관인데 나랑 헤어지는 거야.
되게 오래 사귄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게 제 기억으로는 9주년? 평소랑은 좀 다르게 입어줬으면 좋겠는데 그 데이트를 하기로 한 날 추리닝을 입고 왔어요. 아니 너가 편하게 입고 와도 된다며 라고 해서 더 화가 났었습니다.
고등학교 때 그때 제가 안경 쓰면서 렌즈 끼고 막 그랬었거든요. 하루는 안경 끼고 나왔는데 걔가 너는 렌즈 낀 게 낫다 이지랄 떨었을 때 바로 그때는 렌즈로 갈아 끼웠단 말이야. 거기서 이렇게 안경 끼고 있었는데 안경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안경이 눈에 들어가게 아, 이런 거 안 되죠. <laughs> 걔 안경을 부쉈어야 됐는데 왜 나는 내 안경을 벗고 있었나.
썸 타다가 오라고 해가지고 갔더니 저한테 어? 진짜 왔네? 이러는 거예요. 그 말을 들은 순간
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 있었는데 걔가 놀자고 해서 망했어요.
그녀는 3월 달에 교환학생을 갔어요. 프랑스로. 그 누나가 이제 프랑스에 있잖아요. 너무 보고 싶었어요. 우리 할머니 장롱에 황금 두꺼비가 있는 걸 난 알고 있었지. <laughs> 황금 두꺼비 한 마리를 가져다가 전당포로 가서 그때 돈 한 600만 원인가 700만 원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그걸로 비행기 티켓을 사서 누나네 대학교 앞으로 갔습니다. 돌아오자마자 바로 헤어졌죠. 예. 누나가 헤어지자고 해서 헤어졌고요. 그리고 그 누나 내가 알고 있어. 그때 싸이월드 있었는데 프랑스에서 남자친구 만났더라고. 프랑스 남자였어요. 눈깔이 초록색이었어. 그래가지고 아이씨 새끼.
내 신용도를 포기하고 너에게 왔어. 근데 왜 버렸니? 야, 너 때문에 나 아빠한테 공항에서 귀국하자마자 뺨 존나 맞았어. <laughs> 진짜.
진짜 진심으로 헤어지자. 아, 우리 다시 보지 말자. 너 얼굴만 봐도 토날 것 같아.
알아서 뭐 잘 살시던 말던 맘대로 하시고 살시기 바랍니다. <laughs>
다음 여자친구 만날 때는 여자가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듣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여자친구 생겼더라. 근데 나보다 못생겨서 별로 부럽지 않아.
좀 씻고 다녀.
근데 사실 그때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따로 딱히 하고 싶은 말도 없어요.
너랑 헤어지고 나서 친구 단톡방에 야호라고 소리를 질렀어.
야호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.
이런 거 시켜놓고 맨날 나가지도 않아. 니네 소장용으로 나 능욕하려고. 자, 해볼게요. 야!
미친놈인가?
헤어지자.
아니 그게 다냐고요.
저는
여자랑 포옹을 하고 있는 걸 봤는데?
근데 왜 내 안경 낀 것만 똑같다고 그래, 씨. 개 짜증나, 이 미친 고딩아. <laughs>